니느웨 이야기. 힘이 세고 큰 부자 나라가 있었어요. 니느웨라고 했죠. 그런데 쉿! 무슨 소리가 들려요. 귀 기울여 보세요. 이곳에 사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나요?
모두 내 거야!
욕심을 부려요. 제일 좋은 옷, 제일 좋은 집, 나만 잘 살면 되지. 좋은 옷을 입고 맛있는 것을 혼자 먹어요.
내가 최고야! 저리 비켜!
가난하고 약한 사람을 돌보지 않아요.
이거 모두 이리 내놓아!
힘이 세다고 남의 물건을 함부로 빼앗아요.
야, 너 뭐야?
친구를 때리기도 한대요. 내가 편해야지. 내가 먼저야. 나무도 동물도 마구 괴롭혀요. 복 주세요. 아, 복 주세요. 돌에다 절을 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도 잊어버렸나 봐요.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이 모르실 거라 생각하며 자기들 마음대로 살았어요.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자기만을 위해 살았죠. 하나님이 이런 모습을 보시고 슬퍼하셨어요.
안 되겠다. 잘못된 것을 가르쳐 주어야겠다.
하나님은 요나를 부르셨어요.
요나야, 니느웨로 가라. 니느웨 사람들이 잘못하고 있구나. 가서 아니야, 그러면 안 된다고 하며 잘못을 알려주어라.
요나는 사흘 동안 열심히 니느웨로 걸어갔어요. 하나님의 사람 요나가 큰 소리로 외쳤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습을 보시고 슬퍼하십니다. 아니야, 그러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화가 많이 나셨어요. 그래서 사십 일이 지나면 이 성이 무너질 겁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세요. 여러분의 잘못을 고치세요. 하나님께 잘못을 하세요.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께서 성을 무너뜨린대요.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아니야, 그러면 안 된다고 하신대요.
그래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우리 마음대로 살았어요.
우리가 잘못했어요. 하나님께 우리의 잘못을 이야기합시다.
니느웨 사람들은 모두 함께 모였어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니느웨 임금님은 멋진 왕복을 벗고 잿더미 위에서 굵은 베옷을 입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평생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laughs>
나이가 많으신 할머니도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는 친구들한테 거짓말을 많이 했어요. 언니도 가슴을 콩콩 치며 잘못을 빌었어요.
제가 물건을 빼앗은 것을 용서해 주세요.
수염이 덥수룩한 아저씨도 잘못을 이야기했어요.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아저씨도 아줌마도 어린아이도 모두 모두 모여서 밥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고 모두들 자기가 잘못한 일을 하나님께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몰랐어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루, 이틀, 사흘. 약속한 사십 일이 지났어요. 우와, 사십 일이 지나도 성이 무너지지 않았어요.
만세! 만세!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셨다!
니느웨 임금님도 할머니도 언니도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어요.
내가 너를 용서한단다. 서로 서로 사랑하며 지내거라.
수염이 덥수룩한 아저씨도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용서함을 받은 니느웨 사람들은 모두 모두 기뻐했어요. 하나님이 아니야, 그러면 안 된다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 잘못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회개라고 해요. 하나님은 니느웨 사람들의 회개를 들으시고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니느웨 사람들을 보고 기뻐하셨답니다.